안녕하십니까, 춘식이티비입니다. 오늘은 천의 어머니 집 와가지고 모내기 하는데 경운기 시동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게 이렇게 시동을 거는 코라고 합니다. 키라고 합니다. 자, 키는 여기 있습니다. 보통 여기 있고요. 뺀 다음에 기어는 중미 이렇게 잡았고요. 그럼 코를 어, 올려놓습니다. 그 다음에 경운 시동을 걸어야 되니까 나 이렇게 맞춰서 끼운 다음에 뒤에 귀가 있습니다. 귀, 귀 한번 찍어주세요. 귀를 이렇게 딱 제낀 다음에 딱 잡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돌리기 시작합니다. 하면 좀 천천히 가속을 좀 붙이면서, 붙이면서 마지막에
차프라이 차프라이.
쉽지 않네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천천히 천천히. 아, 마지막에
일 초, 일 초, 출발!
Chunsik TV 구독, 좋아요!